넌 뭘 찍는 거야? 어? 내가? 혜화 가보자꾸나. 안 돼, 화장 안 해.
오, 오,
위축된다, 씨발.
오. 이봐.
저는 <laughs> 작업복 같은 OOTD. 왜냐면은 평소에 운동 중인 거야.
아.
하체 운동. 어, 근손실 나고.
배고파.
진짜 배고파. 진짜 배고파.
와우. 와우, 윙, 와우, 윙. 어, 진짜 오랜만에 온다.
여기 위에 양꼬치집 있는데 존맛이네.
바오쯔.
기대감을 참지 못하는 입시.
근데 그 뭐지, 백신 6개월 지나야 3차.
아니야, 3개월.
아, 3개월이야?
어.
아, 그래? 응.
어, 너무 오랜만에 이런 식사라 너무
대흥분 상태.
나도, 나도 흥분 상태야.
진짜 너무 재밌.
어, 진짜 맛있겠다.
어,
오, 진짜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밥 먹고 뭐 할까?
먹고 그러면 시간이
목걸이 랑 반지 사러 갈래.
쟤 없는데?
그래?
그냥 그냥 데만 있어 롯데우버에 가지고.
너네 가서 골라봐.
어, 골라봐.
어,
배고파. 배가 고파.
진짜 배고파.
농담 아니라.
안녕하세요. 우리는 얼굴이 좀 들이밀자.
어,
에?
여기는 어떨까? 여기, 여기는 이번에 너네가 안 나오나?
거기도 너네 깍꿍쇼 해줘야 돼.
근데
<laughs>
우르르 깍꿍.
어, 진짜 배고파.
근데 정신 차리고 먹어야 돼, 우리.
아,
정신줄 잡고 먹어야 돼.
또 언제 이 맛을 느껴보겠어, 너네 또.
그니까.
그니까.
이제 가면 닭가슴살만 또 찢어 먹어야 될 텐데. 아이고, 내가 또 너무. <laughs> 두 분이서 부탁드립니다.
물, 물 가져오겠습니다.
나 뷰러 하면은 쌍꺼풀 생긴다?
나도.
어. 아리가또. 아리가또.
가져오는 이영.
알겠어.
만둣국 먼저 드릴게요. 뜨겁습니다.
감사합니다.
눈물 나. 이거 진짜 맛있어. 뜨겁습니다. 안쪽에 있는 양파랑 같이 비벼서 드세요.
감사합니다.
아, 저거 찍을 거야?
그거 하자 했다. 그
아,
하나, 둘, 셋.
예, 야,
해야지, 해야지.
해야지 들고 왔는데 속하고 올라와.
야, 야.
아이 참.
엄마.
올라와봐.
잠만. 야, 얘 봐. 이거 봐.
십덕 정아.
어, 어,
어,
내가 쿠로미 포,
어,
어, 어.
복구했거든.
어.
여러분, 너무 십덕 같으셔요. 아, 음식을 여기를 원형으로 하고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하자. 하나, 둘.
잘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음!
음, 음,
음!
음, 음, 음,
맛집 인정? 인정?
음,
완전 인정.
음, 너무 맛있어.
진짜. 음.
너무 순살인데? 이거 어떻게 해야지?
저희 여기요 바오츠랑 연어 장밥 하나.
간장 여기서 간장. 못 찾아, 뭐. 왜 그렇, 아, 뭐야.
아니,
안쪽에 연어랑 야채 건져서 밥이랑 같이 드세요.
야,
야, 연어가 진짜 두꺼워.
한 입만이냐고?
한 입만, 한 입만.
한 입.
와, 이건 대박이다.
개 두꺼워 미친 새끼.
진짜 미쳤다. 어, 한 명 기절하려 하는데?
어, 저도 한 입만.
미쳤다. 아니말. 어.
진짜 맛있어. 한 입만.
한 입만.
정말 애들 다 버벅버벅 먹어. 이거 미안. 한 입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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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콧물 흘려.
아, 연어 개 두껍네.
그치?
음, 진짜 맛있다.
어?
없어졌다.
야, 서지은 전화 끊었어.
지훈아, 지훈아, 지금, 지금 중요한 순간이라고.
진짜 미쳤다. 지훈아.
지-
우리? 우리?
그런 거 재촉하지 마. 우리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니까, 여기.
맞아. 미안, 지훈아, 지금 집중하는 좀 바쁘거든.
어, 어쩌라고 끊어. 아, 진짜 싫어.
한 입만.
개 뜨거워.
나 이거 이거 아빠가 준 거 이건 너는 와 너네 큰 거 샀다.
소감?
첫 소감.
끝난 첫공 첫공하는 소감.
아, 나 이거 못, 못 들어간다. 유빈아, 첫 공 끝난 소감이 어때?
그냥 와도 돼. 어, 좀 당황스러웠는데 또 티가 안 났다니.
서브에 있다가 어떤 수업을 하고
Oh my god.
아니 아까도 이 채은아 어떤 배우가 나 채은아 이러면서 오는 거야 또. 아, 채은인 줄 알고. 닮았나?
안 닮았는데?
그니까.
그냥 식, 잠깐만, 아, 식혜 입고 있으니까 그런 거 아니야?
야, 나 우퍼에 우 와, 집에 돈 많다 5만 원짜리 우퍼 주시다.
어.
이거 싫어? 아니 그거 좋아. 이거 싫어? 좋아 그거 좋아.
다시 먹어.
앵콜 앵콜.
쿨하게 가면 하나도 안 찍은데.
춤추는 광대.
예쁘다.
나 또 찍은 거야?
이랬는데 갑자기 얘기 안 하면 어떡해.
이거 어디에도 나가면 안 되는 내용들이야.
아, 그래? 아, 아, 오케이.
춤추는 광대.
잘
그때 만 원이 전설이었단 말이야.
아, 아이고.
아가씨, 그럼 나랑 두유 한잔 할래?
미안. 나 사람 가리거든. 삐바.
이거 언제 언제 샀는데?
이거 오늘 오늘 처음 입고 나왔어.
야 장난 아니야.
야, 그만 뽑아.
야 나중에 얘 옷 장난 아니야 지금.
너 가방.
여기 또.
아 내 옷.
죄송 죄송.
아 옷, 옷 혼자 입나. 아,
아 죄송합니다.
아, 진짜.
털 혼자 있냐고.
노추. 노래 추천.
안녕.